뒤집어 올린 그래프 이런 그래프가 되잖아. 얘는 점이고 얘는 지금 절대값 씌운 그래프인 거고 원래 그래프는 얘하고 얘인 거야, 그지? 그럼 제로의 기준으로 우미계는 제로라고. 지금 우미계는 제로. 우미계 제로. 우미계는 제로. 좌미계는 이. 절대값 씌우더라도 마이너스 이, 제로. 같을 수가 없다. 이해되죠? 정리. 뭐 선생님 화를 낸다고 해결될 것 같으면 뭐 화를 계속 내겠는데 화를 낸다고 해결될 것 같지도 않고. 지금 질문 이거밖에 없는 거야? 안 풀어서 그래? 그럼 삼 단계를 지금 풀이해봐야 의미가 없는 거야? 푼 놈들이 없어? 각자 문제 풀면서 질문해. 자기 질문해.